쾌적한 생활환경 브랜드로의 도약. 이제 우리는 새로운 도약을 하고자 합니다. 인간 존중의 가치를 바탕으로 오랜 시간 지켜온 우리의 신념은 사람과 환경을 향한 올바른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또한 끊임없는 혁신을 바탕으로 일상과 도시에 건강한 에너지를 전파하며 사람과 사회, 그리고 환경을 생각합니다. 따뜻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에너지 기술은 오렌지 날개가 되고 끊임없는 혁신은 네이비 날개가 되어 쾌적한 생활환경을 위해 나아가는 경동을 나타냅니다. 일상 속 생활환경을 케어하는 생활환경 가전 브랜드로, 지구환경을 생각하는 친환경 브랜드로, 사람과 환경을 위해 언제나 고민하고 연구하고 배려하는 우리의 신념과 철학으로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환경과 도시환경, 더 나아가 건강한 지구환경을 만들어갑니다. Think Living and Environment.